네, 이번 판은 제가 진바둑을 복귀해 볼 거고요. 삼삼 파고 바로 팠습니다. 여기서 날일자를 가고 붙였는데요. 막는 싸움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지금은 배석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늘어뒀습니다. 흑이 밀고 치받아 놔서 그냥 원래 모양의 환원, 원래 그냥 여기서 치받고 젖히니까 제가 그냥 늘어둔 겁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 화점 두고 저는 여기 소목 두고 날일자 두고 날일자 두고 여기까지는 그냥 일단락 된 상황이고요. 여기서가 이제 중요한데요. 하, 일단 일 번, 이 번, 아니면 여기 이제 삼 번, 사 번 정도가 이제 딱 보이는 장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걸 다가왔을 경우에는 붙이고 화점으로 압박을 하면은 다가오고 한 칸 띄고 이 싸움 자체가 이 돌을 활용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아래로 낮은, 낮은 침입을 해서 붙였을 때 이 변화를 그리고요. 이렇게 그려서 마네모를 간 다음에 두 칸을 띄워두면은 배석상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두 칸을 띄웠고요. 여기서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삼삼 파는 것 같은 경우는 지금은 배석이 너무 안 좋죠. 이 단, 이 단 젖히게 되면은 흑이 이미 귀를 한번 챙겨놨기 때문에 여기 간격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삼삼은 제외시키고 아니면 이제 붙이는 수가 또 있거든요. 붙이고 이으면 두 칸 띄어서 이런 변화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면 아예 그냥 아싸리 집으로, 집으로 당겨 놓고 흑도 어차피 여기 둘 수밖에 없을 때 이제 뭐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여-, 아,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번에 아예 침입, 약간 이런 바둑도 짤 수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건 좀 당장에 과한 것 같아서 그냥 걸쳤습니다. 근데 이제 흑이 다가왔고 이제 여기서는 약간 아 이거 내가 조금 실수구나, 둘 거면 아예 압박을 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다가왔을 때는 뭐 협공할 수도 있고 삼삼 팔 수도 있는데요. 삼삼을 파게 됐을 때 막아놓고 젖혀 이었다. 이때 일단은 그냥 이렇게만 둬줘도 백의 이 간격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삼삼은 안 좋다 판단을 하고 다가오는 거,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은 그냥 이거 붙이고 뻗어두면은 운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렇게 둬야 되는데 한 점 먹어놓는 것 자체도 두텁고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는 이제 집이라고 볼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흑도 어차피 어렵지 않냐 해서 저는 아예 그냥 땡겨놨습니다. 챙겨 놓음으로써 여기 흑에 약간 압박을 하고 이 돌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이제 흑한테 이제 바통 터치를 해준 거죠.
이제 흑은 두 칸 높은 협공을 하였는데요. 이때 삼삼 팔 수도 있고 다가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삼삼을 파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두고 이었을 때 한 칸을 띄고 날일자 간 자세가 너무 훌륭해 보였습니다. 여기서 그냥 이 교환을 흑한테 당하고 흑은 그냥 두고 싶은데 다 둔 느낌이죠. 이거는 좀 별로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다가와서 뭔가 다른 싸움을 좀 유도를 했습니다. 흑은 여기서 여기 붙이는 수와 이쪽 붙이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날일자로 가는 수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두고 넘어가고, 흑은 뭐 이렇게도 둘 수 있지만은 이렇게 둘 경우에는 흑이 한 칸 뛰는 게 약간 날일자 둘 수 있었는데 좀 좁아졌죠. 이런 백이 만족인 상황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흑은 이제 붙이거나 붙이거나 둘 중 하나로 붙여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붙인 경우에는 삼삼 파는 게 좀 싫었던 것 같습니다. 상대가 호구치고 받아줘야 되는데 이거 배석이 이거는 이제 흑이 조금 뭉쳤죠. 백이 짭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붙여서 싸우게 됐는데요. 젖히고 삼삼을 팠을 때 지금 호구 치는 거는 이거는 조금 흑이 이 한 수가 살짝 노른 느낌이 돼서요. 여기 이제 먹었을 때 저는 상황상 이런 데도 괜찮고요. 들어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일단 백이 뭔가 주도권을 잡고 행사하는 바둑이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맞고 싸웠는데요. 이 싸움의 시작은 일단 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 흑이, 흑이 일단은 행마가 좀 별로죠. 돌의 움직임이 백보다 훨씬 더 무겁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여기 밀었는데요. 이 싸움 자체는 여전히 계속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떻게 될지는 사실 저도 두면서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판단하지 못했는데요. 이쪽에서는 끄는 걸 먼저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일단 여기 빠졌을 때 제가 이 약점이 너무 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차렷해서 싸워야 되는 것 같은데, 하, 이 싸움이 뭐 썩 내키지가 않았어요. 호구 치고 뭐지? 호구 쳐놓으면은 나가고 뭐 이런, 아, 근데 이 싸움이 훨씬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저는 여기서 좋다고 판단하고 호구 젖히게 되었는데요. 약간 느슨한 수 같습니다. 여기서는 아, 뭔가 흑이 뭔가 계속 느낌이 이상한데 제가 처리가 좀 어설픈 느낌이 계속 나요. 음, 여기서는 막는 것과 잇는 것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잇는 게 더 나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흑은 젖힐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때, 그때 여기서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걸 젖히는 줄 알고 둘 때 젖히면은 단수 치고 친 다음에 맞게 되면은 지금 현재 죽어버렸죠. 끊어야 되는데 단수 치고 빠지고 젖히면은 끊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그냥 메꾸기만 해도 죽었어요.
지금 기가 이렇게 죽어버리면은 흑이 이거를 잡는다고 할지언정 나쁘죠. 뭐 이렇게 되면 자체로는 죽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일단 맞고 봤는데 이, 그 득은 없는 상황인데 제가 뭔가 더 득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아, 조금 아쉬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늘고 밀고, 잠깐만요. 아, 네, 이제 밀었죠. 여기서는 이제 저는 이쪽 약점이 신경 쓰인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끼워 이음으로써 여기 호구 칠 줄 알고 단수 친 다음에 젖히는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젖히고 여기 이제 끼워 이었을 때 흑이 호구 쳐서 뭔가 이제 두텁게 만들었죠. 저는 끊고 단수 침으로써 활용을 성공했고요. 젖혔을 때 이때는 이제 개가를 한번 해봐야 되는 상황이죠. 흑은 상변이 열 집, 열다섯, 열아홉, 이십, 이십오, 이십육, 스물여섯 집, 여기 이제 열 집, 서른여섯 집에 이 모양입니다. 서른여섯 집에 십, 십오, 이십. 현재 이십 집 봐주고 두 텀이라고 판단을 할게요. 이십 집에 이제 합쳐서 흑이 육십 집은 약한 상황입니다. 흑이 육십 집 약하고 여기 열 집 때려 먹었다고 보고 십오, 이십, 이십삼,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삼십오의 이 모양이죠. 여기는 오십, 십오, 이십, 이십삼. 여기 그냥 일선으로 쭉, 삼선으로 쭉 났을 때 스물세 집입니다. 그러면은 삼십삼, 삼십오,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오십팔. 현재 반면 승부 느낌에다가 흑이 여기 두터움. 오 대 오 상황인 것 같습니다. 흑이, 흑이 이제 두터움이 좀 좋아서 잡으라면 흑 잡는 게 좀 두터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젖히고 이 단 젖히고 잇고 늘 빠지고. 저는 이때 제가 좋다고 판단했는데 지금 백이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 바둑의 최대 승부처인데요. 제가 이걸 그냥 살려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그냥 같이 한 칸 띄고 눈목자가 이제 한 칸을 띄면 지키고 이런 그림이 나와서는 제가 이제 진다고 판단했고요. 그래서 눈목자를 감으로써 여기와 만약에 이쪽을 뭐 지킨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나오는 상황. 이러면 일단은 여기가 눌렸죠. 만약에 여기 둬서 두 칸, 두 점을 제압하려고 하면은 삭감을 하면서 현재로서는 이런 식으로 지어지게 되면은 제가 이것만 내도 이 바둑은 할만한 상황이 됩니다. 아까 같은 경우에서 여기서 거의 스무 집이 늘어버렸죠. 아까 이쪽에 세고 있었는데. 그럼 여기서 지금 열세 집에 열일곱 집 늘어도 반면 승부죠. 아까 육십 집 대 육십 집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 눈목자를 감으로써 약간 행마라고 판단을 했고요. 흑은 두 점을 제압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붙이고 젖혀서 이때는 흐름이 역전이 됐다. 이때는 뭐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단수 치고 패를 함으로써 아, 이 바둑의 변수를 만들어냈다. 붙이고 팻감 쓰고 때리고 젖히는 건 악수가 아니고요. 아직은 때려내고 찝고 잇고 때렸을 때 저는 이 팻감이 강력한 줄 알고 지금 상황에서 강력한 줄 알고 뒀고요. 흑은 이제 제거를 함으로써 여기까지 승부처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흑이 두텁긴 하지만은 백의 두 방도 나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어려운 승부인 것 같습니다. 흑은 젖혔고요. 잇고 여기까지는 아, 잘 뒀습니다. 근데 여기서 백이 일단은 바로 젖혔어야 됐고요. 젖히고 젖혀서 아래로 받게, 이걸 먼저 뭔가 좀 물어봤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제 젖히는 거는 지금 뭐 방향을 잘못 봤죠. 아예 젖히고 호구 침으로써 아, 이 바둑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 버렸어요. 이기기 쉽지 않는 상황이고요. 여기서도 조금 흑이 이상한, 이상하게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제가 뭔가 처리가 너무 계속 미습, 미흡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때려 먹어서는 이때는 이 바둑은 더 이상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친척이 왔습니다.
그럼 돌아가서 이 바둑 인공지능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까지는 그냥 바둑이고요. 여기서부터 봐야 되는데요. A, B, C, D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블루 스팟입니다. 여기까지는 블루 스팟이고요. 아, 여기서는 이제 아, 이거는 뭐 취향 차이고요. 아직까지는 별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 붙이는 것과 날일자 가는 거, 네, 아까 다 설명해 드렸죠. 두 개 다 둘 수 있지만 전 이쪽을 갖고, 하지만 다가오게 돼서 살짝 기분이 나쁘다고 판단했습니다. 여기서는 날일자로 두는 것도 있지만 아, 지금은 날일자로 두는 게 훨씬 나았네요. 여기 두텁게 되면은 지금 이 호환이 좋다는 거죠. 아쉬운 선택이고요. 두 칸을 띄었고, 아, 이때는 지금은 아래로 아니면 그냥 삼삼을 파서 젖히는 거. 아, 이거는 아, 옛날에는 안 나오던 수죠. 처음 보는 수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보통은 보통 상황에서 이 삼삼을 파면 어떻게 되냐면요. 받고 여기서 만약에 받고 삼삼을 파고 젖히고 이렇게 되는 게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흑의 배석이 한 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둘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흑이 여기서 지금 반대쪽으로 한 수를 빈 상황에서 이렇게 되면은 아, 좀 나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은 현재 배석이 어떤 상황인가? 지금 현재 배석이 이쪽에 백이 엄청 두터운 상황에서 흑은 벌려뒀을 때 이 두터움을 이용해서 뭔가 지금 상황을 짭짤한 바둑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삼, 삼 안 파고 그냥 걸쳤죠. 이 싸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구 치는 건 느슨합니다. 맞고 막으니까 호, 마늘모 두고. 아, 이 싸움이 저는 제가 좋은 싸움이라고 판단했는데요. 인공지능의 판단으로는 아, 제가 조금 나쁜 싸움이군요. 젖히고 이때는 역시 끊었어야 됐습니다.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끊으면 흑은 여길 쳐야 되는 상황이네요. 이런 식으로 치거나 그냥 늘거나. 그래서 그냥 젖히는 것 같은 경우는 아마 그렇게 엄청 실수는 아니지만은 끊는 게 조금 더 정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젖혔고요. 아, 확실히 이었어야 됐습니다. 있는 걸 생각을 했는데 젖혔을 때 이 교환이 없으면은 당장에 여기서 막았을 때 젖히는 게 아니라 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안 된다고 판단을 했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도 좀 깊게 생각하지 못한 거죠. 끝까지 싸워봤으면 어떻게 되는 싸움인지는 아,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정확하게 못 봤습니다. 현재 이 상황을 수순을 따라가 보면요. 나가서 살 경우에 흑이 바로 죽기 때문에요. 충분히 싸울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잡으러 가고 젖히면 받고 흑의 두터움 백의 실리. 하지만 그래프에서도 보다, 보셨다시피 이거는 어느 정도 역전이 돼버리는 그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이걸 판단을 끝까지 못하고 그냥 막아줬죠. 이거는 확실히 실수입니다. 여기 젖히고요. 이때도 이걸 끊어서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여기서 그냥 늘었죠. 이렇게 돼서는 아, 네, 흑이 좋군요. 호구침으로써. 저는 여기서 아직은 둘만 하다고 판단해서 이때는 활용인 줄 알고 쳤는데요. 이것도 실수네요. 일단 붙임으로써 뭔가 변수를 만들어야 한다. 그냥 여기서 받고 단수 치고 한 점을 먹어서는 느슨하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걸 막을까 젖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 역시나 막는 게 두터웠죠. 젖혔고요. 늘었을 때 그냥 받아줬는데 아, 이때는 바둑이 많이 기울었었네요. 치고 들여다봐주고 이때는 역시 뭔가 그냥 둬서는 이기기 힘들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냥 뛰기만 해도. 그래서 눈목자를 갔고요. 뒀을 때 이제 붙임으로써 변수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젖히고 단수 치고 패를 했죠. 아직까지는 네, 상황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일단 젖히고 때리고 짚고 받고 때리고 때리고. 아, 역시 지금 많이 기울었었던 상황이군요. 그냥 받아주면은, 아, 네, 이거는 지금 현 상황에서는 힘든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돼서는 네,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